평범한 자취방에서 직접 회를 먹을 때 가장 쉽고 가장 맛있는 방법은 뭘까요? 시작하기에 앞서 전 전문 지식이 일도 없는 일반인으로 회는커녕 생선 손질해 본 적도 없습니다. 가장 흔한 오평 원룸에서 특별한 장비 없이 먹을 수 있는 음식이 나올지 같이 확인해 보시죠. 일단 회 뜰 생선이 필요한데 가장 완벽한 건 제가 잡아서 먹는 거겠죠. 하지만 제가 살고 있는 곳에서 가장 가까운 바다가 두 시간이 걸려요. 현실과 타협한 못난 어른은 가장 가까운 수산시장으로 왔습니다. 광어 샀습니다. 집 가서 도전! 자, 여기 광어 사왔고 한번 오픈해서 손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회 뜨는 방법은 유튜브계의 바이블 같은 세 분의 영상을 참고했습니다. 그중 이 영상이 저의 용기에 크게 불을 질렀죠. 이게 자취방에서 가당키나 한 <laughs> 모습인가? 일단 얘, 이 선생님을 먼저 보내드려야 돼요. 집에서 가장 날카로운 칼 꺼내고 요쪽을 내려 찍어서 피를 뺀다고 하시더라고요. 어우, 제발 가만히 있어. 미안하다. 고! 괜찮습니다. 흔한 일이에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끊었습니다. 이제 피 좀 빼주고. 큰 고비를 넘겼지만 저는 두렵지 않습니다. 그간 유튜브를 보며 쌓은 지식은 저를 배신하지 않을 테니까요. 일단 지금 얼추 피가 다 빠졌어요. 어느 정도 피 빼고 쓸개 터지지 않게 조심해서. 쓸개가 터지면 모양도 맛도 떨어집니다. 하지만 전 터졌죠. 광어 머리를 V자로 날려줍니다. 저 같은 초보자들은 한 장을 뜨면 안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보통 등을 기준으로 길을 잡고 양쪽으로 두 장을 뜨는데 등에 칼집이 있으면 네 장, 없으면 두 장 뜨기라 부른다고 합니다. 가운데 칼집 넣고 조금씩 천천히. 아니, 이걸 어떻게 그렇게들 쉽게 하시지? 이 실로폰 소리가 되게 중요하다고 하셨는데 드르륵 드르륵. 자, 여기서 지느러미 살까지 날려줍니다. 이러면 한쪽 완성. 여기도 똑같이 꼬리에 칼집 내야겠죠? 밑에 부분에다가. 아, 이게 살짝 계속 위로 올라가야 되네. 음, 감을 잡았어요. 여기서 길 만들어주고. 자, 일단 여기까지는 나이스해요. 지금 좀 되는 것 같기도 하고. 한 장 되기 성공하나? 아, 잠깐 이슈가 있네. 아, 진짜 죄송합니다. 고생 끝에 나온 필렛으로 이번엔 껍질 벗기기에 도전합니다. 꼬리에 손잡이 만들고 약간 칼이 슬슬 밀려 들어가는 느낌? 그냥 앞으로만 간다고 하셨거든요. 어, 꽤 잘 벗겼는데요? 아, 꽤 잘 벗겼는데? 갈비뼈 제거하고 이런 식으로. 아, 진짜 못한다. 그리고 모양이 안 나오는 거는 제가 버릴 순 없으니까 따로 손질해서 쓰겠습니다. 먹어보겠습니다. 요렇게 만들었는데 회 모양이긴 해요. 모양이 나오... 왜 이렇게 비린내가 나지 근데? 식중독 걸리는 거 아니야 이거 먹고?
음, 음, 생각보다 다르지 않은데요? 여타 횟집에서 먹던 거랑? 이렇게 해서 평범한 집에서 회 떠보기 컨텐츠가 끝이 났습니다. 제가 해보면서 느낀 건데, 우선 생물 생선을 손질하는 건 아, 옳지 못한 도전 같아요. 저도 이제 유튜브로 많이 보니까 한번 호기심이 생겨서 도전을 해본 건데, 이게 일반인은 도전할 수 있는 종목이 아닙니다. 너무 힘들어요. <laughs> 써는 것까지는 그래도 괜찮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냥 횟집이나 아니면 마트에서 필렛으로 된 걸 싸서 조각을 내서 먹는 게 가장 맛있게 먹는 방법이 아닐까. 집에서 즐기는 건 그게 최선인 것 같습니다. 절대 하지 마세요. 저거 어떻게 치우냐. 그리고 제가 오늘 회 뜨면서 느낀 건데 미숙한 부분이 너무나도 많아요. 아마 몰라서 그랬다라고 저도 생각을 하지만 어쨌든 좀 더 결과물이 나은 모습으로 보여드리고 싶은 욕심이 있거든요. 그래서 다음 컨텐츠는 전문가분께 찾아가서 회 뜨는 법을 배워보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